백삼 쪽 이차함수 최대 최소, 최대 최소. 어, 여기 이제 이차함수 최대 최소 앞으로 자주 나올 텐데, 고일 때도 나오고 고이 때도 나오고 고삼 때도 나오고 졸업할 때까지 계속 나오는데, 아, 주의할 점은 중학교 때 이차함수 그래프는 X축도 그리고 Y축도 그리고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꼭지점도 찾고 Y절편 찾고 이렇게 이쁘게 그렸잖아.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이렇게 그렸는데, 이렇게 그리면 고등학교 때는 작달라. 음? 고등학교 때 그린 이차함수 그래프는 어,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X축, Y축을 안 그립니다. 그냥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건데, 최대 최소는 그래프 위의 점들 중에 가장 밑에 있는 점이 최소값이고 가장 위에 있는 점이 최대값이거든. 그렇다면 여기 X축, Y축을 그릴 이유가 없지. 그치? 응? 그래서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 딱 하나만. 뭘 기억하냐면 축을 구하는 공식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축. 이차함수 그래프는 이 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아, 축을 구하는 공식만 잘 기억하면 된다. 이 축을 구하는 공식이 이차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입니다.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이차함수에서 축을 구하는 공식, 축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외워야 돼. 이거 무조건 외워야 돼. 안 외우면 큰일 나. 음. 그리고 이제 자, 개념 체크 봐봐. 이게 다야. 이제 위에 그려져 있는 이 그림은 의미가 없어. 이제 밑에 문제 보고 바로 하면 돼. 이제 문제 보고 어떻게 푸냐면, 아, 일 번에 그 일 번에 일 번 같은 거는 이제 이차함수의 기본형이니까, 어? 이차함수의 기본형이지. y는 이엑스 제곱, 이엑스 제곱. 얘는 머릿속으로 그려도 돼. 그냥 머릿속으로. 이런 걸 뭐 그래프까지 그려. 그냥 머릿속으로 요렇게 대가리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이 원점인 요런 이차함수. 얘는 최소값이, 최소값은 어, 이 그래프의 가장 밑에 있는 점, 가장 밑에 있는 점 y 중에 제일 작은 값을 말해. 어? 가장 밑에 있다는 소리는 y 중에 제일 작은 값. 함수의 최대 최소는 y 값을 말하거든. Y 값. 어? 함수의 최대가 의미하는 거는 이 식이 제일 클 때가 얼마냐인데 이 식이 바로 y잖아. y. 응? 최소값은 이 식의 값이 제일 작을 때인데 이 식의 값이 y 값이라고. 응? Y가 제일 클 때 작을 때니까 당연히 제일 높이 있는 점과 제일 밑에 있는 점을 찾는 거지. 얘는 제일 밑에 있는 점이 여기고 y좌표 영이죠. 그래서 최소값이 영이 된다. 최소값 영, 최소값 영, 최대값 없음. 계속 올라가잖아. 끝까지 계속 올라가니까 얘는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지. 최대값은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 그래프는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 얘는 여기 마이너스 x제곱 꼭지점 원점이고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 위로 한 칸 올라간 거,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 이렇게 그리지. 그렇다면 얘는 일이 바로 최대값이겠지, 그치? 일이 일이 최대값, x가 영일 때 최대값 일을 가지고 최소값은 없어. 계속 내려가. 응? 가로 이 번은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고 최대값만 존재하는데 최대값은 x가 영일 때 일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시험에 안 나와, 이제 시험에 안 나와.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y는 x제곱 빼기 이인데 x 범위가 딱 정해져 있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음. Y는 마이너스가 아니고 그냥 x제곱 빼기 이고 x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하고 정해져 있고, 얘도 그래프 그리는 게 뭐 딱히 어려운 게 아니지만, 음? x축 y축을 안 그릴 거야. 이제 안 그릴 거라고. 그냥 대충 대가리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런 포물선을 그리고 밑에다가 대충 선 하나 그려. 그냥 얘는 x축 아니다. 그냥 선이다. 음? 그 다음에 축을 바로 나타냅니다. 축. 축은 영이잖아. 영. 영. 저 공식 써봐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없어 지금. x가 x 일차항이 없어. 영이지? 그 다음 구간을 나타내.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구간을 잘 나타내줘야 돼. 여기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으면 이는 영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지. 그러면 쭉 올려줘. 쭉 올려주면 이 구간에 해당하는 그래프의 모양이 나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치? 응? 이 구간에 해당하는 그래프의 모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른 데는 의미가 없죠. 싹 지워. 지우면 최대 최소가 눈에 보여, 이제. 최소값. 가장 높이 있는 점, x가 이일 때 나오고, 이때 최대값이 나오고. 응? x가 이, 여기다 여기다 쓰자. x가 이일 때 최대값이 나오고, 최대값. 이를 대입하면 되겠지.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사 빼기 이니까 이, 여기가 이 이란, 이 이란 소리죠, 여기가. 음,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언제 나와? 이제 제일 밑에 있는 점, 꼭지점에서 나오지. x가 영일 때, 이때 최소값을 가진다. 최소값을 가지고 x에 영을 대입하면 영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최소값이죠. 이때 이 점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이란 소리지. 음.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사 번은 그, 저 그래프는 똑같은데 구간이 바뀌었음. 일부터 사까지로 구간이 바뀌었어. 자, 사 번 똑같은 그래프에서 식도 똑같고 구간만 일부터 사까지로 바뀌었지. 여기다 써보자. 사 번은 여기 아래로 볼록이면서 어, 축은 영인데 구간이 일에서 사까지로 바뀌었으니까 땡땡땡. 여기만 필요해. 여기만. 여기, 여기만 필요한 거야. 이제 딴 데는 필요가 없는 거야 이제. 그럼 최소값은 일에서 나오고 최대값은 사에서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x가 일일 때, 일일 때 최소값, 최소값 기호로 작은 m이라고 합니다. 음, 일 집어넣으면 일 제곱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최대값은 x가 사일 때 나오지. 최대값은 기호로 큰 m이라고 부른다. x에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 빼기 이니까 십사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시험에 안 나와. 빨리 넘어가. 예제 일 번, 이제 예제 일 번을 중학교 때 풀었던 풀이를 버려야 돼. 이제 고등학교 때 푸는, 어? 고등학생들이 쓰는 풀이대로 풀어줘야 돼. 일 번에 y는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사의 최대 또는 최소를 구하시오. 최대 또는 최소를 구하시오. 얘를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구 빼기 구 더하기 구 빼기 이거, 이런 거 안 해. 지금 이런 거 큰일 나. 이런 거 하다가는 니들 저기 오 번 풀다 종친다. 응? 바로 뭘 구해야 돼? 바로 축을 구해야 돼. 그냥 보자마자 축을 구해야 된다고. 어? 축 구하는 공격수가 아니고 바로 축을 구해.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마삼 축 구했지? 구했으면 대가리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게 대충 그려주고, 응? 이때 선 하나 대충 그어주고, 요 축을 요렇게 표시해주고, 응? 요 축의 위치가 삼이다라는 표시를 해주는 거지. x축은 아니야 얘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얘는 x 범위가 따로 안 정해져 있으니까 여기서 최소값 가지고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지. 계속 올라갈 거니까 얘는 x가 삼일 때, 마삼일 때, 마삼일 때 최소값을 가진다. 응? x가 마삼일 때 최소값을 가진다. 뭐 이 축을 구하면 이 축이 꼭지점의 x좌표도 돼. 어? 이 축이 꼭지점을 지나는 그 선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도 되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얘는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값을 가진다. 최소값 마삼을 집어넣어보자. 얼마냐? 마이너스 오인가 보구나. 최소값 마이너스 오를 가진다. 다시 말해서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가 된다 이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자. 두 번째, 두 번째. 그 밑에 풀이같이 풀었다가 작살난다고 이야기했음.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대가리 음수야. 얘는 대가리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십 엑스 빼기 이십일에다가 얘는 제한 면역도 있어. x 범위가 이렇게 제한돼 있다고. 마삼부터 영까지 바로 축을 구해야 돼. 축. 축을 한 열 번만 구하면 다음에는 공식 안 쓰고 딱 여기까지 읽으면 바로 축이 나와요. 그냥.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마이너스 오. 축이 마이너스 오. 얘는 대가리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모양으로 그래프를 그려주고, 응? 위에다가 선 하나 그리는 거지. 얘는 보기 좋게. 밑에다 선 그으면 보기 안 좋아. 얘는 위에 선 그리고 축을 갖다가 여기다가 나타내주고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구간을 나타내주고 마이너스 삼에서 영까지의 구간을 나타내주고, 마삼이 여기 있으면 영은 뭐 요, 요쯤 있겠죠. 쭉쭉쭉 내려주면 우리한테 필요한 그래프가 이제 보이게 돼. 이제 여기만 보는 거야. 여기만. 여기만 이 구간에서만 봐야 되니까 여기만 쳐다보는 거지. 음. 저기만 쳐다보면 최대값은 어디서 나와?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나와. 최소값은 x가 영일 때 나오고. 음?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최대값이 나오고, 최대값, 그러니까 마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을 제곱하면 구니까 마이너스 구에다가 저기 더하기 삼십에다가 빼기 이십일이 돼가지고 최대값은 어, 영이구나. 최대값 영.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삼 영이라는 소리야. 응? 자, 최소값은 영에서 나옵니다. x가 영일 때 최소값. 이때 최소값 영 집어넣으면 영, 영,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 여기가 영, 마이너스 이십일이라는 소리지. 아, 그래서 최소값. 여기가 마삼, 영, 최대값 영. 음. 자, 앞으로는 이렇게 풀어야 된다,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일 다시 일 번에 일 번은 하지 마. 시험에 안 나와. 하지 말고 바로 이 번 풀어보고 이 번도 풀어보고 삼 번도 풀어보고 열심히 풀어보자. 자, 이제 이 번. 이제 이 번은 얘는 조금 어렵다. 조금 이차함수 띠리리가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최대값 마이너스 일을 가질 때 어, a 더하기 b를 구하시오. 근데 여기는, 여기는 이제 조금 어려운 듯 하면서도 x 범위가 따로 없지. 전체지. 실수 전체지. 그래서 그렇게 또 어렵지도 않아 또. 자, 마이너스 x제곱, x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라는 이차함수가 있는데 얘는 축을 구하는 공식을 쓰게 되면 축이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축이 a, 축이 a. 대가리는 마이너스 위로 볼록입니다. 위로 볼록이면서 축은 a, 땡땡땡땡.
그러면 x가 a일 때 최대값을 가지지. 응? x가 a일 때 최대값을 가지지. 자, x가 a일 때 최대값 거시기를 가진다. 자, a를 대입하면 됩니다. 그 그림에서 풀면은 x가 a일 때 그때 최대값을 가지는데 최대값이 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이에이 제곱 더하기 b가 돼가지고 a제곱 더하기 b가 최대값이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그랬지? 그러면 여기, 여기 a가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죠. a가 마이너스 이 일 때 최대값 마이너스 일을 가진다. 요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지, 요게. 응? 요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지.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어, 더하기 b. 요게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지. 그럼 b는, b는 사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 b는 마이너스 오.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칠. 음. 자, 얘도 그렇게 시험에 잘 나오진 않아. 시험에 잘 나오는 거는 x 범위가 딱 정해져 있는 게 나오지. 자, 심심풀이 문제 풀어보자. 얼른 푹 풀어버리자. 이제 삼 번부터가 시험 문제다. 자, 이제 얘는 제한 면적이 있죠. x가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라는 제한 면적이 있지. 자, 이차 함수가 있다. y는, y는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k라는 이차 함수가 있다. 근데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일로 제한돼 있다. 요 놈을 제한 변역이라고 불러. 이런 범위 이름을 제한 변역. 응? 그럼 바로, 바로 얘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축, 축의 위치, 땡때레땡땡, 마상. 지금쯤이면은 축의 공식, 축 구하는 공식 머릿속으로 계산돼. 응? 마상. 그리고 구간을 나타내주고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일 구간을 나타내주는데 마이너스 사보다 마이너스 일이 더 멀리 있지, 그치? 그 다음에 쭉 올려주면 우리한테 필요한 구간이 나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럼 나머지는 의미가 없어. 이제 나머지 지워버려. 이제. 지워버리던가 그냥 없다고 생각하던가. 응? 자, 저 구간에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일 그랬는데 얘는 최소값이 어디서 나와? 마이너스 삼에서 나와. 꼭지점에서 나와. 어? 최소값이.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그때 마, 마삼을 대입하면 구에다가 빼기 육, 삼, 십팔에다가 더하기 k인데 요게 마이너스 십일이 되게 하는 k를 구하면 되죠. 마이너스 이, k는 마이너스 이.
가 아니고, 가 아니고, 자꾸 헛게 보이지? 최소값 일이라고 그랬구나. K는 십. 음, 구했지? 그러면 자, 최대값을 구하시오. 최대값은 어디서 나와? 마이너스 일에서 나오지. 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을 구해주면 이때 최대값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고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육 더하기 k 방금 구했음, 십 방금 구했지? 그래서 최대값은 오이다. 어? 최대값은 오이다. 자, 또 밑에 또 쭉 풀어보자. 자, 저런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 저런 그림. 저 그림 되게 중요해. X축, Y축 절대 그리지 않기. 자, 사 번 치환하는 함수다. 이제 치환. 치환하면, 자, 함수는 치환을 하게 되면 항상 조심해야 돼. 함수에서 치환을 하게 되면 반드시 요게 생깁니다. 요게 제한 변형이 생긴다. 음? 여기 문제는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의 구간에서, 이제 사 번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의 구간에서 y는 x제곱 빼기 이엑스 전체 제곱, 전체 제곱, 얘 전개하면 사 차 나와. 사 차 함수는 고이 과정이 아니고 고이 과정이지. 빼기 사 곱하기 x제곱 빼기 이엑스, 이엑스에 더하기 삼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고 그랬는데 이 상태에서 풀 수는 없는 거지. 사 차 함수니까. 마침 딱 치환하기 좋은 형태죠. 얘를 치환을 하게 될 텐데, 치환하면, 치환하는 거는 아무 문제도 아닌데 얘를 요렇게 치환해가지고 식 만드는 거는 아무것도 아닌데 뭐가 문제냐면 얘를 치환해가지고 t제곱 빼기 사 티 더하기 삼이라고 만들어버리면 x의 함수가 t의 함수로 바뀌게 된다고. 응? X에 대한 사 차 함수가 t에 대한 이 차 함수로 바뀌게 돼. 그러면 여기, 여기 책에 나와 있는 x범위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라는 이 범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돼. 이제 얘는 여기에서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의미가 없지. 왜냐면은 얘는 요 x에 대한 함수의 정의역이지 이 함수의 정의역은 아니지. 그러면 이 t 범위를 구해줘야 된다고. T 범위. 응? 요 치환한 요 t라는 문자의 범위를 구해줘야 돼. 얘를 제한 변역이라고 불러. 그래서 얘를, 얘 범위를 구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x제곱 빼기 이엑스 치환하게 될 식이지. 요 치환하게 될 식을 y라는 함수로 만든 다음에 이 그래프 모양을 생각을 해. 이제 이 그래프 모양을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그래프 모양을 보고 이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합니다.
음? 그러면 자, 여기 축이 일이잖아. 축이? 축이 일. 그래서 이 작업이, 이 작업이 많이 연습이 돼야 돼. 빨리 풀어야 되거든. 땡땡땡땡 일. 구간 마이너스 일에서 이. 구간은 마이너스 일. 여기서부터 이. 이는 축에서 조금 더 가깝지. 마이너스 일보다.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은 이 함수는, 이 함수는 일에서 최소값을 가지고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값을 가지죠. 응? 일 얼마? 일 집어넣어보자. 일 빼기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 삼이 돼가지고 이 식의 최대값은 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야. 어? 이 식의 최대 최소가 구해진 거지. 응? 어, 이 그래프의 모양에서 x제곱 빼기 이엑스라는 요 이 차식은 가장 작을 때가 마이너스 일이고 가장 클 때가 삼이니까 요 이 차식의 값의 범위를 이런 식으로 구해주게 돼. 응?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이해됨? 이해됨 안 됨? 그치? 우리 지금까지 이거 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마음껏 치환할 수가 있지. 자, 그렇다면 이제 x제곱 빼기 이엑스를 요놈을 t라고 치환하자. t라고 치환하면 여기 x의 사 차 함수가 t의 이 차 함수로 바뀌게 됐는데 아무런 걱정을 안 해도 되지. 왜? 방금 t 범위를 구했거든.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그리고 방금 저 짓을 또 한다. 또 해. 여러 번 하게 돼. 여러 번. 그래서 빨리 풀어야 돼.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고 그 다음에 축은 이가 될 것이고 땡땡땡땡 이가 될 것이고 t 범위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를 나타내주고 마이너스 일이 축에서 많이 멀리 떨어져 있죠. 삼은 더 가깝지. 이렇게 해주면 요 함수에 또 최대 최소가 나오게 돼. 최대값 마이너스 일에서 나오지. 최소값은 이에서 나오겠지. 그래서 t가 이일 때 최소값을 가지고 이일 때 최소값 이 집어넣으면 이, 사, 사, 사 빼기 팔 더하기 삼, 사 빼기 팔 더하기 삼. 자, 최소값 마이너스 일. T가 마이너스 일 때 최대값을 가지고 최대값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삼, 최대값 팔이다. 응? 별표 쳐야 된다. 별표, 별 쳐야 돼. 별. 그러면 자, 사 다시 일 번 이거 다 풀어야 돼. 이거는 사 다시 일 번도 풀고 이 번도 풀고 이거 다 별표 쳐놓고 심각하게 풀어야 돼. 이거 그냥 시험 문제라고 생각을 해도 돼.